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오늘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네요. 마이너스 0.8% 마감했고요. 조금 아쉽죠? 네, 근데 이제 어쨌든 눌림목이 있어야 또 상승이 나오는 거니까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고, 오늘은 정말 중요한 뉴스가 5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좋아요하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릴게요. 최근에 저는 이제 그 1인 시위도 했고, 1인 시위하면서 뭐 소액이지만 100주 이하라도 주식도 조금씩 담고 있고, 당연히 마이너스고요. 그러고 있는데 이제 뭐 31만 원 넘어가면 매도하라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유튜버 분들 중에. 너무 좀 황당해가지고 벌써 매도하려면 <laughs> 네, 단타 치고 말지 뭐하러 이걸 삽니까, 그죠? 이거는 중장기로 50만 원, 60만 원, 100만 원 가면서 대대손손 배당 지금은 4%대지만 6%, 7%, 8%, 10%까지 제가 이거는 절대 매도 안 해요. 제가 200, 최소 제가 한 200만 원 정도 가면 뭐 그때 가면 이제 많이 수익 났으니까 뭐 매도할 수 있는데, 물론 단타분들 빼고요. 단기분들이야 뭐 35만 원, 40만 원, 50만 원 갔을 때 편하게 매도해도 되는데 절대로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제가 오늘 그래서 각 잡고 진지하게 좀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오늘 어저께도 정확하게는 트럼프가 관세를 3주 유예하면서 대한민국이 지금 관세 협상에 들어갔는데요. 그건 제가 자료를 또 따로 준비했고, 우선 첫째, 포스코홀딩스는 외국인의 지분이 드디어 30%를 회복했습니다. 중국 감산이 본격화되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구조적으로 상승하는구나. 지금 그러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확인해보면 오늘 0.8% 빠진 가운데, 물론 2차전지 다 빠졌지만 그래도 포스코홀딩스, SK이노베이션은 양호했죠. 이유는 중국 감산 때문인데, 이렇게 지금 꾸준하게 정말 오랜만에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지분율은 30%를 복구했죠. 굉장히 고무적인 거예요. 외국인이 바닥에서 모은다는 거는. 그러니까 외국인은 무조건 중장기로 이제 간다고 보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이따가 이제 차트 띄워드릴 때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수급 먼저 보면 제가 수급에서 최근에 차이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계속 내리던 수급이 외국인이 한 달 전부터 굉장히 강하게 매집하고 있다. 즉 25만 원대부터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제가 24만 원, 25만 원, 마지막 그 텔레그램으로 29만 원까지 마지막 추매를 드린 거죠. 지금도 30만 원 이하는 유효하다. 모아가는 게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좀 이따가 차트 설명드릴 때 다시 또 말씀드리고, 하나 내용 살펴보면은 지금 철강 회복이 되니까 내년부터는 3.6조 영업이익을 복구할 전망, 그리고 중국 감산, 그다음에 열연 반덤핑, 쉽게 얘기해서 덤핑이라고 정상 가격보다 30-40% 후려쳐서 하는 거를 지금 이제 관세 매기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벌금까지도 지금 고려 중이라는 거죠. 지금 이미 제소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중국 말고는 증설이 어려운 게, 이 지금 철강 같은 경우는 ESG가 아니기 때문에 그 쉽게 얘기해서 환경 친환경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펀드들이 투자를 아예 못하게끔 돼 있어요. 걔네 규정으로. 이거는 이제 좀 어려운 얘기인데, 그래서 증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은 증설을 중국만 할 수 있는데 중국이 안 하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후판의 최대 38.02% 관세 매기고 있잖아요. 또 3월에는 스테인리스 후판은 뭐냐면은 조선에 들어가는 거고, 조선이 갑판에, 조선에 또 철이 엄청 들어가잖아요, 철강이. 네, 그리고 2023년도에는 이제 비중 축소 의견을 냈던 모건스탠리도 최근에는 비중 확대 의견을 냈다. 그러니까 올해 목표가 40만 원을 제기했다. 네, 모건스탠리에서. 이것도 의미가 있는 거죠. 모건에서 맨날 매도만 얘기하다가 올해 40만 원 제시했다는 거는. 그래서 모건스탠리는 뭐라 그랬냐? 구조적인 공급 감축 환경에서 철강 마진 회복이 사이클에 진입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철강도 과잉하면은 주가 내려갔다가 또 계속 투자 안 하면 다시 올라갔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니까 떨어졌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반도체 사이클에서 하이닉스 7만 원 사신 분들은 지금 뭐 집을 샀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posco홀딩스 뭐 한 주만 갖고 계신 분도 없으시잖아요. 대부분 뭐 최소한 수십 주에서 수백 주씩 갖고 계신데 이 사이클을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왔다고 이제 아유 한 5% 올랐습니다, 본전했습니다 판다고요 이거를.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식을 안 해봐서 그렇죠. 네, 저는 2002년부터 지금 실전 투자인데 제가 대회에 올라간 것도 5번 인증했어요. 5번 실전 계좌로. 자, 내일 또 인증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선제적 매수가 유효하다라고 하는 거고, 또 상법 개정 이슈로 주가가 디스카운트 됐는데 지주사 구조 할인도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관세 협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 뉴스 나온 거 다 지금 제가 그냥 지어낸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거 참 근거 자료를 다 모은 거예요. 제가 이제 정리를 한 거고 PPT로, 한글 파일로. 자, 그러면은 관세 협상에는 두 가지 카드가 있어요. 첫째는 이제 방위비를 올려주는 게 있고요. 트럼프 성격상 1조도 아니고 한 2조 올려줘야 돼요. 이게 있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고민해보세요. 저 같으면 무조건 알래스카예요. 왜냐면 알래스카 투자하면 우리가 얻을 게 많잖아요. 후술하겠지만 얻는 게 많아요. 자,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뭘 얻는지. 자, 관세 협상 카드에서 지금 알래스카를 지금 카드로 쓰고 있다. 약 20조 이상을 보고 있고요. 이미 일본하고 빼도 박도 못하는 게 대만은 참여를 선언했어요. 근데 고맙게도 얘네가 일본이 60조, 대만이 10조를 질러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담이 없어요. 그냥 10에서 20조만 발만 담그고 이득을 같이 구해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고망간강 같은 경우는 독점이잖아요. 그래서 관세를 25% 하기 위해서 투자해주고 하는 게 최고죠. 항구도 쓰잖아요. 그럼 우리는 땅이 좁아가지고 한 맺힌 나라인데 북극항로 우리도 열고 알래스카 같이 쓰면은 자원을 공유하는 나라는 전략적 파트너예요. 그거만큼 확고한 동맹이 어디 있습니까? 자원을 공유하는데. 그럼 알래스카 공격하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무기가 있는 거죠. 알래스카에서 천연가스 사주는 나라를, 일본, 한국을 만약에 중국이 나중에 뭐 공격했다? 북한이 공격했다? 미국 입장에서 가만히 있지 않죠. 전략적 자기 고객인데, 그죠? 이것도 큰 거예요, 에너지 안보가. 그래서 에너지 안보하고 무역구조 개선, 수출 다변화잖아요. 수입 다변화.
실질적인 효과가 크다. 아, 20조 그 투자하면 되죠. 그 저기 냉정하게 25만원 쿠폰으로도 뭐 15조 20조 쓰는데 그런 거보다 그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대한민국 국익에 도움이 되고 또 이제 고용도 엄청 창출이 되고 그래서 지금 3월까지 워킹 그룹 구성으로 지금 추진 중입니다. 이미 진행 중이에요. 내년 3일에 이제 진행하는 걸로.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어떻게 수혜냐? 가장 큰 수혜죠. 알래스카 프로젝트 LNG 파이프라인을 이제 건설하고 플랜트 건설도 할 수 있어요. 포스코 E&G가 있으니까. 무려 1300km고요. 여기에는 이제 파이프라인뿐만 아니라 이제 저장 가공 용기, 스틸 거기에도 또 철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LNG 터미널용 선박 고망간강을 할 수 있다. 포스코의 고망간강은 장점은 세계 최고다. 그래서 LNG 저장, 선박, 아이스 브레이커 등에 사용이 된다. 뉴스룸 포스코 관련 자료고요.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북극항로 대비 소재 공급 우위. 자, 앞으로도 북극항로 갈 때 또 거기에는 또 여러 가지 또 조선도 만들어야 되고 하는데 거기에 또 들어가는 거를 철강 또 납품이 되잖아요. 그래서 LNG선 운반 선용 전문적이고 차별화된 고망간강 기술력이 경쟁사 대비 크게 우위. 세계 최고잖아요. 세계 최고. 이런 걸 써먹어야죠. 개발만 해놓고 못 써먹으면 안타깝잖아요. 그러면 100만 원 당연히 넘겠죠. 그러면 진짜 국민주 되는 거예요. 국민주. 그랬을 때 만약에 액면 분할하면은 대박 나는 거죠. 100만 원 갔을 때 예를 들면 50분의 1 액면 분할 해가지고 삼성전자처럼 2만 원 된다? 아이, 그러면은 대박 나는 거고 이 당시에 배당은 주당 한 2,000원 나오겠죠. 지금으로 치면은 50배니까 10만 원. 주당 10만 원. 얼마나 좋습니까? 주당 10만 원 나오시면은 지금 1억 있으신 분은 얼마 나오는 거예요? 지금 10만 원이면 시가 배당 계산해볼까요? 지금 오늘자가 30만 원이니까 33%네. 그럼 1년에 3,300 나오는 거잖아요. 노후 대비도 되잖아요. 그죠? 연금도 나오고. 또 이런 용으로도 쓸 수 있다. 아, 진짜 이거는 무조건 진행해야 돼. 1인 시위 할까요, 다시? <laughs> 자, 그래서 예상 영업이익을 한번 추정을 해봤어요. 9% 굉장히 낮게 잡은 거죠. 아유, 한 19% 잡아야 되는데 굉장히 보수적으로 9%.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채굴하게 되면은 3월부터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출 2조에 영업이익 1,800억. 굉장히 작잖아요. 2035년 매출 8조에 영업이익 7,290억. 작죠? 이거 더 나오겠지만, 그래서 매출은 15% 성장 더 나오겠죠. 그래서 누적 매출이 9년 동안 50조, 누적 영업이익은 4.7조 예상한다. 주가 100만 원 가는 거죠. 그래서 전략을 정리를 하면은 LNG 터미널을 이제 건설을 하면은 국내외 건설 운영 참여로 수익성이 또 강화되고, 또 북극항로에서 아틱팩스 확보로, 그러니까 이제 동선 확보로 물류 시간을 30%나 절감할 수 있다. 여기서 바로 그냥 유럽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포스코 기술이 차별화된다. 고망간강. 그다음에 포스코 E&C의 건설 같은 경우 오타가 났네요. 인간미죠 이거. 예. 방금 만들어서 그래요. 이거 만드는데 자료 찾는데도 한 5시간 걸렸어요. 예. 구독자분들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 근데 정리하니까 보기 편하시잖아요. 그죠? 핵심 요약 및 전략. 관세 협상에서 우리가 실익을 얻는다. 그러니까 방위비 올려주는 거는 그냥 돈만 나가는 거고, 이거는 우리가 얻을 것도 엄청 많다. 윈윈 전략이죠. 쉽게 얘기해서. LNG 프로젝트 참여는 관세 압박 대응. 그리고 관세도 없애주고. 포스코는 가장 큰 수혜다. 파이프라인도 얻어, 고망간강도 얻어, 북극항로 주요 수익처도 얻어. 그래서 지원 모델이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기업은 장기 매출 영업이익이 폭증 가능하다. 지금 리튬 빼고 네, 그래서 관세, LNG 인프라에 삼박자가 받을 경우 수혜 확대다. 그래서 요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게 호재고, 오늘 동양철관이라고 이미 개별주는 갔어요. 포스콘 대형주라 아직 안 갔는데 이것도 기대해 볼만 하니까 절대로 무슨 지금 뭐 30만 원인데 매도하세요 뭐 이런 거는 그냥 삭제하세요. 진짜 보다가 저 하도 황당해가지고 추가적인 근거를 또 댈게요. 제가 저 혼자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국회에서 추가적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외국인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면 한 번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거든요. 쉴 틈을 안 주거든. 지금 소액주주의 권위를 대변하는 집중투표제 이거 해달라고 지금 난리인데 이것도 지금 진행 중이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 지금 포스코가 550만 주 있어요. 자사주가. 이거 소각하면은 7,500만 주예요. 자, 의무화 하잖아요. 이제 곧 이것도 입법을 놔둔다. 왜냐면은 이 새끼들 또 꼼수 썼잖아요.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교환사채 또 이 새끼들 소각하라고 했더니 교환사채로 외부 투자한테 넘겨가지고 자기 이제 경영권 방어하는데 쓰고, 소액주주는 뒤통수 쳐가지고 오히려 주식도 늘어나서 통수 맞고, 이게 더 이상은 못 참. 제가 한 번 더 하면 1인 시위가 아니다. 국회까지 가가지고 확 그냥 진짜 신나를 뿌려야 되나 진짜 과격한 언어를 하면 안 되지만 어쨌든 저희 주주환원 제가 이끌어냈잖아요. 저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계약배체 나가서 한 5번 나갔나 진짜. 뭐 저희 방송 이제 잘 안 보이지만 그때 뭐 몇만 분씩 보셨잖아요 매일. 그래서 어쨌든 소각이 의무화된다는 게 굉장히 큰 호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외신 갖고 왔는데 EU에서 지금 6개의 배터리 생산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글로벌로 다시 한번 지금 전기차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지원한 게 아니라 그래서 6개 프로젝트에 총 8,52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1.3조를 지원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죠? 그리고 구독하라고 놨던 뜨네요. 자, 영문이라 애리조나, 미국 애리조나의 최대 지금 배터리 공장을 지금 가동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요거 애리조나는 아마 LG엔솔일 텐데, 그래서 지금 ESS 때문에 빠르게 지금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운전을 앞두고 있다. 자, 얼마나 큽니까? 그냥 건물 수십 개를 동시에 올리는 거니까. 여기서 또 포스코 리튬이 오죽하면 지금 미국으로, 그건 또 따로 다룰게요. 그건 좀 내용이 길어요. 미국 리튬 사업은 기존하고 좀 다르고 염호에서 채굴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clears throat> 공장처럼 처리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이것도 되면 이것도 대박인 게, 그냥 우리나라는 그냥 그 포스코는 이제 미국 value chain 갖고 있는 거예요. 관세도 없어요 이제. 예, 이것도 엄청 큰 거죠. 점점 지금 포스코는 친미를 하면서 지금 미국 기업이 되고 있다. 기아가 이제 더 저렴한 EV2 보조금 없이도 3,000달러니까 이제 2천만 원대 나오는 거예요 이제. 누가 안 타겠냐고요 이거. 주행거리 막 500km씩 나오는데 요즘에 충전 한번 하면은 2주 써요 2주 요즘에는. 차도 이쁘네. 예, 차도 크고 더욱 저렴한 거 나온다 이제. 내년에 출시 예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이제 보편화되는 거는 이제는 필수다. 여기에 들어가는 대주전자 재료 실리콘 음극재 제가 7만원 이하에 모아가시라고 했습니다. 7만원 이하만 사세요. 이거 완전 발바닥이잖아요. 이건 더 발바닥이야. 이거 잠깐 소개드리면은 이거는 이제 검증이 됐어 그래요. 올해부터 지금 증설 2만 톤 하거든요. 이건 이제 실적이 좋아요. 이거는. 그리고 막 근데 이제 PER도 많이 내려왔어요. 30배. 내년에 24배. 그래서 이거는 7만원 이하의 소액으로 좀 모아가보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기 한 5천만 원 있으시면은 포스코홀딩스 한 60% 담으시고 LG엔솔 한 20% 담으시고 대주전자재료 한 20% 담으시면 된다. 아니면 LG전자재료 30, LG엔솔 30%. LG엔솔 30만 원 이하 모아가면 괜찮아요. 30만 원 이하. 아니면 나는 뭐 좀 소액 좋아하시면 SK이노베이션 11만 원 이하. 근데 대장은 포홀이죠. 그래서 방송이 좀 길어졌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차트 설명드리기 전에 선물 좀 드릴게요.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저희가 아시겠지만 아침 8시부터 9시에 종목군들을 좀 드리고 있죠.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도 8시 10분에 장 브리핑, 어제 이제 트럼프가 관세를 8월 1일로 약 3주 유예했기 때문에 한국장한테는 당연히 좋은 소식이고, 정부에서는 적극적 협상 의지를 발표를 이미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이건 모르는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럼 한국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자, 우리 방위비를 올리는 게 있습니다. 한 2조 올려주면 되겠죠? 2, 3조? 근데 이건 매년 그냥 나가는 돈이고, 알래스카 같은 경우는 20조를 만약에 투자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방산에 대한 자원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미국하고 전략적 파트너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자원도 확보를 하게 되고 북극 항로에 유리하게 되겠죠. 알래스카를 저희가 기지로 삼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세 가지 때문에 저는 항상 20조 이상을 주창하고 있는데 지금 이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로. 왜냐면 이거는 투자하면서 얻을 게 너무 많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철관주, 철강 말고 철관이라고도 따로 있어요. 증권주 관심이고, 드린 거는 그래서 대장주죠. 이제 동양철관이라고. 아침에 거래가 터질 걸 예상해서 또 1,000원짜리 또 좋아하시죠? 1,550원을 드렸고, 목표 주가는 일부러 좀 높게 잡았습니다. 2,100원 중장기로 보시라고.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KCTC 축하드린다고 또 말씀드렸고, 오늘도 상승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7월 3일날 드린 거, 며칠 전에 드린 거 삼육물산 요거 9,000원 매도를 드렸는데 한번 두 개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나하나 볼게요. 동양철관 오늘 드린 거 동양철관. 그러니까 아침에 이게 장을 브리핑을 하고 사니까 어렵진 않아요. 아, 상한가는 못 갔네요. 맨날 제가 상한가 먹는 건 아니고, 아, 터치했다가 내려왔네요. 근데 보시면 시초가잖아요. 천천히 올라갔다가 오늘 27, 28% 수익 구간이고, 뭐 2,100원이니까 뭐 무난히 뭐 이번 주에 되겠죠. 차트 보면은 바닥에서 거래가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 편안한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첫날. 그리고 그저께 드린 거 삼육물산 9,000원 매도 드렸는데 어제 눌리고 나서 차분하게 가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4일 연속 하루 음봉 3일 상승. 오늘 9,000원 찍었네요. 28%. 무려 61%네요 수익이. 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그냥 내일 편안하게 매도해도 50% 이상 수익입니다. 편안한 종목. 저희 거의 다 달성을 해서 그래요. 제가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KCTC 오늘도 상승 6,500원 들었는데 또 도달했죠. 6,730원. 예, 보시면은 급등하는 게 아니라 1일날 들었는데 천천히 지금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이렇게 편안한 종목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시겠지만 기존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들도 매수 매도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 같은 경우는 휴대전화, 그 다음에 유튜브 지금 TV로 보시는 분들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 3일에 50%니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막 급등주가 아니에요. 천천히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 3, 4일에 50% 이상. 그래서 참여 방법은 010 4881 6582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100분만 저희가 초대해드리고 있고 100분 지나면 저희가 초대를 마감할 거니까 이번 기회에 꼭 무료니까 참여하시고 역시 이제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이 매우 좋은 것 같아도 쏠림 현상이 지금 되게 심해요. 보시면은 640개, 241개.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지금은 천차만별 되는 장이라 웬만하면 좀 주도주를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가시기를 좀 권해드리고요. 나는 너무나 바빠서 텔레그램을 들어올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하반기 종목 딱 하나 준비했어요. 요건 딱 한 개. 2600개 중에서 제가 전수조사에서 찾은 거고요. 일단 외국인이 2년 동안 매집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10,000원, 15,000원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그 여러 번 찍었는데 한 20번 찍었거든요. 물론 이제 저희가 채널 조회수를 많이 안 나왔는데 근데 이때 이 아이디어는 너무 심플했어요. 언젠가 원전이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고 AI 때문에 무엇보다 외국인이 그냥 꾸준하게 매집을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외국인이 꾸준하게 매집하잖아요. 근데 얼마 갔어요? 10,000원대부터 그냥 70,000원 가잖아요. 6배 갔어요. 6배. 그냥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알아서 떠먹여주는 종목이죠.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외국인이 매집을 했고 AI 반도체 소재를 진출했고요. 이 회사가 오늘도 3% 넘게 올랐네요. AI예요 무조건 요즘은. 그 다음에 ESS 매출 폭증하고 있는데 미국 진출했다. 이것도 엄청 모멘텀이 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곧 트럼프가 우주에 대한 말을 계속 하고 있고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3천조 프로젝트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우주 항공청이라고 지금 신설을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 회사가 실적이 너무 좋아요. 2023년 당기순이익 225억 마이너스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1125억, 11배, 내년에는 1783억. 그러면 3년 만에 18배예요. 주가 안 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거. 제가 그래서 아까 차트 보여드렸겠지만 바닥에서 40%, 30, 40% 올라왔을 때 추천드린 거죠. 아니 5배 먹고 추천하면은 늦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010-4881-6582로 5배. 진짜 아까워요 이거는. 나중에 이것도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그 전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앞자가 5글자인데 원이에요, 원. 그것도 추천드릴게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었고 끝났죠 그거는. 예, 요거 이제 올해 이제 요걸로 웬만하면 끝내려고 해요. 근데 100분 차면은 이제 다른 걸로 바꿀게요. 예, 요거는 이제 S로 시작해요. S. 그러니까 있는 종목이니까 이거를 긁어오는 거지. 없는 종목은 이걸 긁어 찾아보세요. 이거. 예, 차트 2600개 돌려보시면 있다니까요, 진짜. 아니 225억 마이너스에서 1783억 정답 있잖아요. 우리 대학교 때 보면은 오픈북이라고 오픈 북 보고 하는 거잖아요. 그냥 사면 매수 수익이에요.
한 5배는 먹겠죠. 예. 18배 올라갔는데 뭐 10% 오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이런 주식도 별로 없잖아요. 18배 올라가는 그 실적 좋아지는 주식이 한번 찾아보세요. 제 눈에는 없어요. 진짜 다 뒤져봐도 뭐 그것도 뭐 우량주인데 시총이 뭐 몇천억짜리고 매출이 2조짜리 얼마나 안정적이면 이런 종목 그냥 갖고 있으면은 알아서 그냥 한 6개월 갖고 있으면 5배 될 텐데, 그죠? 자, 그래서 이 종목 010-4881-6582 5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외국인 수급이 중요하다 그랬죠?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바닥에서 돌아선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발바닥에 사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하고 같이 들어갔는데 30만 원 이하에 그냥 모아가면은 손해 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주봉상 이중바닥 제대로 지지했고요. 주봉상 20주선 장대 양봉으로 제대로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나왔고요. 일봉상 지금 쉬어가는 그림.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연속 양봉 나왔으니까 한 이틀 쉬어가는 거예요. 오늘 보면 아래꼬리 제대로 달렸잖아요. 마이너스 3.5%에서 30만 3천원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는, 특히 외국인 들어왔다는 거는 30만원 초반대나 30만원 이하는 외국인은 중장기적으로 바닥권이라고 보고 있다는 강력한 반증이 되겠습니다. 이 빗각을 봐도 지금 보시면은 주봉으로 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는 상승 추세로 삐쭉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사는 거예요. 매도 관점이라뇨. 듣다 보다 듣도 보도 못한 기술적인 매매라서 제가 황당해. 제가 기술적 매매를 못하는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하니까 제가 지금 천천히 하는 거지. 대회 나가서 저기 100등 안에 들려면 그걸 키움증권 몇 등이에요? 예. 300만 명 넘는데 200이 안에 들려면은 차트 못 보고 어떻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중바닥 찍은 게 중요한 거예요. 이때 이제 반등할 때 팔 사람들 팔았거든요. 아우 지겨워 이런 사람 팔았고, 지금은 이제 안 팔아. 그리고 거래가 더 들어왔고, 지금은 그래서 계단식으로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쌍바닥이 중요한 거고. 아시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면 올해 목표가는 40만 원, 좀 공격적으로 보면 50만 원, 요 밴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알래스카 프로젝트 되면 내년에 100만 원 돌파하니까요. 조금 긴 호흡으로 중장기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